지점이 있습니다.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.
입니다.
계세요. 여기까지 할 거예요. 아니, 보지 마세요. 보지 마세요. 무릎 굽히고 그렇지. 여기까지. 자, 쳐보세요. 한 번 더. 네. 자, 정렬 다시 하시죠. 스윙. 아, 쳐야죠. 네, 들면 안 돼요.
아.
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다 완전 리셋돼 있어요.
네.
지금 하는 거 보니까 네. 어, 기억이 안 나요. 그리고 스윙. 그렇지. 잘했어요.
돈가스가 맛있나 보네.
어, 맛있었어. 돈가스에다가 만두 하나를 넣고
응. 기가 막히지.
코가 막히지.
왜 이렇게 바빠?
어? 비 오니까 막 맨날 와 있어.
알았어. 손님 끌고 오네. 네네. 진서야.
마음이 좀 괜찮아졌어? 아직도 속상해? 어? 지금 기분이 어때? 속상해? 기분이 좋아? 응? 졸려?
음, 제 때문에 물빛이 깜깜 깜빡했어.
엄마가 깜빡해서 준서 기분이 어떤데?
안 좋아요.
기분이 안 좋아? 엄마가 미안해. 엄마가 다음에는 꼭 갖고 올게. 엄마 용서해줘. 우리 화해하자. 그렇게 속상해 할 거야? 엄마 미안하게?
응. 딸기 농장에 가자. 자, 저,
딸기 농장에 가고 싶어?
네.
엄마가 그럼 아빠랑 한번 날짜를 잡아볼게. 알았지? 거기도 우리가 가고 싶다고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야.
딸기 농장.
딸기 농장은 그 농장에 우리 가도 돼요? 하고 약속을 하고 가야 돼.
그래.
어, 엄마가
딸기 농장에 가, 가기 전에,
어, 약속을 하고 가야 돼.
딸기 농장에 가기 전에 내, 내 자동차랑 내 배우를 피시 갖고 와요.
어? 응? 알았어. 엄마가 그때는 꼭 잊지 않고 가지고 갈게. 알았지? 엄마가 꼭 챙겨줄게. 알았지? 어, 엄마 옷에다 그렇게 눈물 닦아야 되지, 그치? 알았어. 고마워, 준서야. 엄마 이해, 용서, 엄마를 용서해줘서 고마워. 고마워, 이준서.
예, 진짜!
<gasps> 비행기네, 진짜.
음.